자, 오늘 9차시는 이민족의 침입과 고려의 대응입니다. 주요 학습 내용을 살펴보면 고려에 침입한 거란, 여진, 몽골에 대한 고려의 대응을 탐구해보자. 그리고 원간섭기 고려의 특징을 탐구해보자입니다. 먼저 생각열기에는 선생님이 그 고려가 거란에 대해서 거란과 관련한 에피소드가 있어가지고요. 그거를 지금 생각열기에 실어놨는데 같이 한번 보도록 할게요. 지금 여기 그림에 보면 만부교에 낙타가 묶어져 있는 모습이 보여요. 그래서 그 내용과 관련해 가지고 태조 왕건이 이 낙타를 누가 보내왔냐면 거란이 보내왔거든요. 그거랑 관련해서 신하들하고 조회를 하는 장면이 지난 2015년 6월 고2 한국사 모의고사에 출제된 바가 있습니다. 왕이 뭐라고 하냐면 발해의 세자 대광현이 유민 수만 명을 데리고 불과 몇 년 전에 귀화를 했다. 그런데 이번에 거란의 사신이 낙타 50마리를 선물로 가지고 왔는데 어떻게 해야 할지 경들의 생각을 말해보라 그랬죠. 자, 이렇게 물어본 이유는 뭐냐 하면은 지금 이 거란이라고 하는 나라가 발해를 지금 멸망을 시켰잖아요. 근데 발해도 그렇고 고려도 그렇고 고구려를 계승한 나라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거기에 대한 어떤 반발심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뭐 신하들도 전부 뭐 친하게 지내고 싶다고 말하지만 믿을 수 없다 그러고, 거란은 발해랑 친하게 지냈지만 결국 배신하고 발해를 멸망시켰고 이런 이야기를 하니까 태조 왕건도 우리 고려는 고구려를 계승하였고 발해 또한 그러한데 지금 발해를 거란이 멸망시켰으니까 거란의 어떤 진심을 알아줄 수가 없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죠. 그래서 생각열기에 태조 왕건이 거란의 적대적인 정책을 펼친 가장 큰 이유는 거란이 발해를 멸망시켰기 때문이죠. 거란이 발해를 멸망시켰고 또 이 당시 고려는 북진정책을 하고 있었거든요. 그런데 이 고려가 북진정책을 하는데 이제 거란이 걸림돌이 됐던 거죠. 그래서 고려가 북진정책을 하는데 거란이 걸림돌이 되었기 때문이다. 이렇게 두 가지 이유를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어쨌든 고려 초부터 거란에 대해서 관계가 안 좋았다는 거를 우리가 생각열기에서 확인해 볼 수 있어요. 그러면 도대체 거란의 위치가 어딨냐? 탐구활동 1번에서 거란의 위치를 조금 찾아보려고 하는데요. 거란은 이쪽에 있어요. 3번에. 3번에 거란이 있었어요. 여기 6번이 고려죠. 6번이 고려고요. 그 다음에 고려 위에 여기는 여진이 있었어요.
그리고 이쪽 2번이 몽골. 근데 중국은 이 당시 송나라거든요. 송나라가 있었고, 그 다음에 고려 옆에 바다 건너서 일본이 있고, 이렇게 관계, 이렇게 고려 주변에 이런 민족들이 있었다는 거죠. 그럼 그들과 관계가 어떠했느냐? 고려는 누구랑 친하게 지냈냐면 이 중국 송나라하고 친하게 지냈거든요. 그래서 송나라하고는 친선관계를 유지했고요. 거란하고 여진하고는 대립관계를 형성했어요. 왜냐하면 고려가 여기 위쪽으로 북진 정책을 하려고 하니까 여기 있는 북방민족들이 아무래도 걸림돌이 됐겠죠. 그쵸? 그래서 송과는 친선관계를 맺었지만 거란 여진과는 대립관계를 맺었다는 거를 우리가 확인을 해볼 수 있고요. 자, 그러니까 계속 이제 고려가 거란하고 친하게 안 지내니까 결국 거란이 고려에 침입을 해온단 말이에요. 그래서 요거랑 관련해가지고 거란이 이제 소손녕이 80만 대군을 이끌고 고려를 침략할 때 이제 고려 내부에서는 어떤 의견이 있었냐면, 일단 거란의 80만 대군을 이길 수 없다. 서경 이북의 땅을 적에게 넘겨주고 그 아래를 국경으로 정해서 그 아래 땅이라도 보전해야 한다는 화의를 주장하는, 항복을 하자라고 하는 이런 의견이 하나 있었고요. 그 다음에 그들의 병력이 성대한 것만을 보고 갑자기 서경 이북을 떼어주는 거는 너무 치욕스럽다. 일단 한번 싸워보고 결정해도 늦지 않다라고 하면서 전쟁을 하자라고 주장하는 의견이 있었고요. 그 다음 일단 거란의 장수를 만나서 대화를 해보고 거란이 고려에 쳐들어온 진짜 이유가 무엇인지 파악한 뒤에 협상을 해보는 것도 필요하다라고 했죠. 그래서 여기 빈칸 10번에 들어갈 건 뭐냐면, 우리 국제관계에서 협상을 통해 가지고 이렇게 하는 걸 뭐라고 하냐면 외교라고 합니다. 외교. 외교. 그래서 빈칸 10번은 외교예요. 거란이 쳐들어왔을 때 이렇게 세 가지 의견이 대립하고 있었던 거죠. 일단 항복하자, 아니다 일단 싸워보자, 아니다 일단 협상을 해보자, 외교를 해보자. 그래서 거란이 1차 침입할 때는 이 세 가지 의견 중에 뭐가 받아들여졌을까요? 그렇죠. 마지막 외교를 하자는 것이 받아들여졌어요. 그래가지고 회담의 대표로 누가 결정됐냐면 서희가 결정됐죠. 서희가 결정돼가지고 서희가 이제 협상을 하러 갑니다. 그래서 서희와 관련해가지고는요, 테마파크도 만들어져 있대요. 2017년 11월 고2 한국사에 나와 있는 모의고사 자료를 보면은 서희하고 거란의 장수 소손녕하고 이렇게 협상 테이블에 딱 마주 앉은 그런 모습이 보이고 있죠. 그쵸? 그럼 도대체 어떻게 협상을 했을까? 구체적인 내용 여기 밑에 나와 있는 건데요.
이 사람이 소손녕이에요. 거란의 장수. 소손녕이 뭐라고 하냐면 고구려의 옛 땅은 거란의 영토인데 왜 그대 나라가 차지하고 있는 것이요? 이렇게 하면서 지금 너희가 차지하고 있는 땅이 우리 땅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어요. 그랬더니 여기는 서희가 뭐라고 하냐면 우리는 고구려를 계승하여 나라 이름도 고려라고 했으니까 오히려 거란 너희가 우리 영토를 침범한 것이다. 이렇게 하면서 협상을 했죠. 근데 잘 이제 이야기해보니까 소손녕이 도대체 원하는 게 뭔가 이렇게 보니까 소손녕이 너희 고려는 우리 거란과 국경을 맞대고 있는데도 바다 건너서 송을 섬기고 있다. 지금 땅을 떼어 바치고 우리에게 사신을 보낸다면 아무 일도 없을 것이다. 이게 진짜 거란이 침략한 직접적인 원인이었던 거죠. 고려가 송나라랑 너무 친하게 지내니까 자기들한테 위협이 된다고 생각해서 송이랑 친하게 지내지 말고 우리 거란이랑 친하게 지내자. 이게 거란의 진짜 속마음이었던 거죠. 그래서 서희가 그거를 딱 간파하고 뭐라고 하냐면 우리도 너희 거란하고 친하게 지내고 싶은데 지금 우리가 너희랑 친하게 못 지내는 이유는 여진이 가로막고 있어서 그런 거다. 그러니까 압록강 쪽에 있는 여진을 내쫓고 우리 옛 땅을 되찾은 다음에 성을 쌓고 도로를 만들게 되면 그러면 우리 거란 너희랑 교류할 수 있지. 이렇게 이야기를 한 거예요. 그래서 압록강 쪽에 있는 여진을 이제 내쫓고 땅을 되찾을 수 있는 거를 거란이 암묵적으로 동의를 해줬어요. 그래가지고 서희가 여기 이쪽에 압록강 지역에 있는 이게 압록강의 동쪽이거든요. 강동. 압록강 쪽에 있는, 압록강 동쪽에 있는 여진을 물리치고 여기에다가 땅을 개척했어요. 그 땅을 뭐라고 하냐면 강동육주라고 합니다. 강동육주. 자, 그래서 질문 1번 서희와 소손녕의 협상 내용을 정리해보자 그랬죠? 서희와 소손녕의 협상 내용 정리하면 거란은 누구의 옛 땅을 떼어놓을 것? 그렇지, 고구려. 고구려의 옛 땅을 떼어놓을 것과 그 다음에 송과 교류를 끊고 자신들과 교류할 것을 요구했죠. 근데 오히려 서희는 이런 거란의 심리를 잘 이용해가지고 거란과 교류할 것을 약속하고 압록강 동쪽의 땅이 무슨 땅이야? 강동육주. 강동육주를 확보했죠. 자, 질문 2번. 거란의 2, 3차 침입 이후에 고려는 북방민족의 침입에 어떻게 대비하였을까요? 이후에도 거란은 한 두 번 정도 더 쳐들어와요. 왜냐하면 고려가 송과 교류를 끊고 거란하고 친하게 지내겠다고 했는데 그 약속을 안 지켰거든요. 그래서 2차 침입, 3차 침입 쳐들어오거든요. 그래서 그때 3차 침입에서 활약했던 사람이 누구냐면 여러분 아실 거예요 아마. 강감찬이라고 하는 사람이에요. 강감찬은 무슨 전투가 유명하죠?
그렇죠. 강감찬 하면 귀주대첩이 유명하잖아요. 그래서 강감찬이 귀주에서 큰 승리를 거두었고요. 이 3차 침입 이후에서 승리를 거둔 이후에 고려는 개경에다가 나성을 쌓아가지고 수도의 방비를 조금 더 튼튼하게 하고요. 압록강 입구에서 동해 도련표에 이르는 지역에 천리장성을 쌓았어요. 중국은 땅이 커서 만리장성이 되지만 우리나라는 천리장성. 그래서 이게 아까 여기 보이는 이 성 모양 있죠? 요게 천리장성입니다. 천리장성. 그래서 거란은 이쪽 편에 있고 여진은 이쪽 편에 있다는 거 확인이 되죠. 자, 그래서 이 고려가 이 세 차례에 걸친 거란의 침입을 잘 물리쳤기 때문에 고려하고 송나라하고 이제 거란이 세운 요나라하고 요 삼국 사이에는 서로 누가 먼저 침입할 수 없는 이런 상태를 뭐라고 하냐면 세력균형이라고 합니다. 세력균형. 세력균형 상태가 이루어져 가지고 약 100년간 동아시아의 평화가 이어지는 가운데 경제적, 문화적 교류가 활발해졌습니다. 이까지 거란의 침입에 대해서 정리를 해봤고요. 거란을 침입하면 서희의 강동육주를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 탐구활동 넘어가도록 할게요. 그 다음 탐구활동은 고려와 여진의 관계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거랑 관련해서 선생님이 논쟁 분석 글쓰기도 이제 해놨는데요. 원래 여진이라고 하는 이 민족은 두만강 지역에 이제 살고 있었는데 고려는 이 두만강 지역의 여진을 경제적으로는 도와주면서도 침략해올 경우에는 강력히 대처하고 있었어요. 그래서 12세기 초에 부족을 통일한 여진이 국경을 침범하니까 윤관이라고 하는 사람이 별무반을 이끌고 여진을 정벌한 뒤에 동북지방에 9개의 성을 쌓았거든요. 안타깝게도 그 성이 정확한 지역이 어딘지는 우리가 알 수 없어요. 그런데 동북지방이니까 우리가 추측해 보기를 아까 여진이 이쪽 편에 있었잖아요. 그러니까 요쪽이 이제 동북지역이거든요. 여기에 9개의 성이 아니겠는가라고 우리가 추측을 해봅니다. 정확한 위치는 알려지지 않았지만, 그런데 여기 보면 고려시대 윤관이 별무반 이제 데리고 와서 여진족 몰아내고 여기가 보면 이 한자가 잘 안 보이는 이게 고려치지라고 해서 고려의 땅이다 이런 비석이거든요. 이런 비석을 딱 세우는 이게 기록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아마 동북 지방이 9개 성 개척한 건 확실한데 그 지역은 아직 알려지지 않습니다. 왜 알려지지 않냐면 이 동북 구성 개척하고 나서 이게 너무 외진 곳에 있으니까 이게 관리하기가 너무 힘든 거예요. 그리고 여진도 조공을 약속하면서 이 9개 성을 돌려주면 우리가 너희한테 조공하고 다시 침범 안 할게 이렇게 하니까 이걸 동북 지방의 9개 성을 개척하고도 1년 만에 다시 돌려주고 말아요. 1년 만에 돌려주고 맙니다.
자, 그럼 질문 3번 볼까요? 윤관이 여진족을 몰아내기 위해 조직한 군대의 명칭과 개척한 지역은 무엇인가요? 했죠. 윤관이 여진족을 몰아내기 위해서 조직한 군대 명칭은 별무반이에요. 별무반에 대한 내용은 2017년 9월 고2 모의고사에 나와 있는데요. 윤관이 우리는 보병이기 때문에 여진의 기병, 보병 이제 걸어다니는 병사고 기병 말 타고 다니는 병사거든요. 말 타고 다니는 병사에 대적하기가 어려워서 패배한 거니까 이 말 타고 다니는 병사를 길러야 된다고 했어요. 그래서 윤관이 기병을 조직한 게 바로 별무반이에요. 그래서 이 별무반을 데리고 가서 여진을 몰아내고 동북 지역에 9개의 성을 개척한 거죠. 동북구성. 근데 이 동북구성 관리하기 힘들어서 여진한테 돌려줬다 그랬잖아요. 그 이후에 여진 쪽은 어떻게 됐냐면 더욱 강성해져가지고요. 만주 일대를 장악하고 금이라고 하는 나라를 세웠어요. 그리고 황제라고 칭하고 거란을 멸망시키고 고려에 뭘 요구해왔냐면 군신관계를 요구해왔어요. 완전 역할이 지금 바뀌었죠. 전에는 우리가 별무반 입고 가서 여진을 막 이렇게 몰아냈는데 오히려 이제 한번 이렇게 들어주고 나니까 더 힘이 세져가지고 고려의 군신관계를 요구해왔던 거죠. 그래서 요거랑 관련해가지고 여러분들이 어떤 그 대외관계와 관련해서 어떤 입장을 취해야 되는지에 대한 그런 것들을 논쟁 분석 글쓰기로 한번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여기까지가 여진에 대한 내용이었고요. 조금 더 부가 설명하면 이 군신관계 요구에 왔을 때 이 개경파라고 하는 보수적인 세력들은 금의 4대 요구를 수락했고요. 금의 4대 요구를 들어줘야 된다 라고 주장을 했고, 조금 진보적인 서경파들은 금국 정벌을 주장하죠. 그래서 이렇게 대립했던 그런 모습이 보입니다. 뭐 결론적으로는 개경파가 승리해가지고요. 금의 4대 요구를 들어주게 됩니다. 자, 그 다음 탐구활동 4번 몽골의 침입에 고려는 어떻게 대항하였을까요? 인데요. 이 몽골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 잘 아시는 칭기즈칸 있죠? 칭기즈칸이 이제 몽골 제국을 세웠어요. 그 몽골 제국 중에서 이 중국에 세운 나라가 이제 원나라가 되는 거고요. 이 몽골이 이제 고려에 이제 여러 번 침입을 해오거든요. 전쟁의 원인이 되는 건 뭐냐면 지나치게 공물을 많이 요구했고요. 그리고 몽골 사신이 고려에 왔다가 이제 국경을 넘는 과정에서 원인 모르게 이제 피살이 됐어요. 이제 그거를 이제 몽골은 고려가 그렇게 한 거다라고 이제 이야기를 하면서 침입을 해오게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1차 침입 때는 일단은 강화를 맺고요. 이 당시 누가 집권하고 있었냐면 이때는 무신이었던 최충헌의 아들 최우가 집권하고 있었거든요. 이 최우가 어떤 결정을 내리냐면, 이 얘네들 몽골 애들 말 타고 다니는 애들이니까 이제 물에 조금 약할 것이다. 그래가지고 강화도로 수도를 옮겨요. 근데 이 결정에 대해서도 우리가 좀 생각해 볼 수 있는 게, 이 강화도로 옮긴 이유는 이제 강화도로 일단 옮겨가지고 몽골의 침입에 이제 대응하는 방법을 이제 마련해 보겠다고 했지만, 일단 본토에 있는 사람들은 못 가는 거잖아요. 이 강화도는 이 딱 지배층들만 이렇게 옮겨갈 수 있었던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미 본토에서는 계속 전쟁이 일어나요. 그래서 2차 침입 때 이 처인성은 지금의 용인 지역인데, 이 경기도 용인 지역에서 김윤후라고 하는 사람이 이 여기 처인성에 처인부곡이 있었거든요. 우리 향부곡소 특수행정구역 생각나죠, 그쵸? 이 처인부곡 사람들하고 함께 합세해가지고 몽골 장수 살리타리 사살합니다. 그리고 충주성에서는요, 노비가 주축이 돼가지고 군대가 활약해요. 그러니까 지배층들은 다 강화도로 수도로 옮겼지만 이 한반도의 본토에 남아있는 사람들은 이제 계속해서 이제 항쟁이 계속되고 있는 거죠. 뭐 1차 침입, 2차 침입 계속 침입해와요. 그러다가 전쟁이 한 6차 침입 이제 넘어가면서부터는 과연 이게 계속 이렇게 하는 게 맞는 건가 이런 생각이 이제 스물스물 생기기 시작하고, 그리고 이때 최씨 무신 정권이 무너지고 나서는 더 몽골과의 강화를 추진하자는 그런 의견이 더 많이 일어나서 결국에 전쟁이 일어난 지 약 40년 만에 개경으로 수도를 다시 돌아오게 됩니다. 개경으로 수도를 이제 돌아오고 나서도 여전히 남아가지고 몽골에 대해서 항전을 지속했던 세력이 있었거든요. 그 세력이 바로 삼별초예요. 최씨 무신 정권의 군사적 기반이었던 삼별초. 이 삼별초는 강화도에서 진도 제주도로 근거지로 옮겨가면서 계속해서 항전을 지속하게 됩니다. 어쨌든 전쟁은 이런 식으로 일단락이 되었는데 약 40년간에 걸친 장기간의 전쟁이 일어나다 보니까 인적 물적 손실은 뭐 말할 것도 없고요. 그다음에 그 과정에서 이제 제대로 대응하지 못했던 최씨 무신 정권은 몰락을 했고, 그리고 문화재들이 많이 소실됐어요. 특히 초조대장경이라고 하는 것과 황룡사 9층 목탑이 불에 타가지고 없어졌는데, 이 황룡사 9층 목탑은 이 이후로는 이제 복원이 좀 안 됐고요. 이 초조대장경이 불타서 없어져 버리니까 다시 대장경을 만들어요. 강화도에서. 그래서 그 대장경을 제조대장경이라고 하는데, 다른 말로는 팔만대장경이라고도 합니다. 그럼 팔만대장경, 이 유네스코 문화유산으로도 지정된 팔만대장경 잘 알죠, 그쵸? 요건 우리 문화사 할 때 조금 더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이렇게 몽골의 침입에 대해서 고려가 대응했던 거 우리가 확인해 볼 수 있고요. 그 다음에 그 대응과 관련해 가지고 모의고사에 나왔던 사료를 선생님이 정리를 해놨어요. 첫 번째 사료에 보시면 살리타가 처인성을 공격하자 승려 김윤후가 활약했던 내용이 나오고요. 그 다음에 재신과 추미들이 모여가지고 개경으로 돌아가려고 이렇게 논의를 하니까 삼별초가 다른 마음이 있어서 따르지 않았다라는 내용이 나오고요. 그 다음에 강화도에서 장군 배중손, 이 배중손이라는 게 핵심 키워드가 될 수 있는데 이 배중손이 삼별초를 이끌었던 사람이에요. 그래서 이 사람들이 난을 일으켜가지고 배중손이라고 하는 인물이 이제 삼별초를 이끌었다는 거 알아두시면 되겠고요. 그래서 이제 모의고사에도 이제 삼별초에 대한 내용이 많이 나와요. 그러니까 이제 빈칸 가에 들어갈 게 뭐냐면 이제 삼별초군요. 삼별초. 이 삼별초의 항전에 대해서 모의고사에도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질문 5번 빈칸 가에 들어갈 최씨 무신정권기 군사적 기반. 최씨 무신정권기 군사적 기반이 바로 삼별초를 말하는 거잖아요. 이 삼별초가 근거지를 어디로 이동했나요? 이제 선생님 적어보겠는데 강화도에서 진도에서 제주도 이렇게 섬으로 옮겨가면서 항전을 했다는 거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마지막 5번이에요. 탐구활동 5번 원간섭기에 나타난, 마지막 5번이 아니구나. 6번이 더 있구나. 원간섭기 고려에 나타난 변화를 탐구해보자 그랬는데요. 이거 저번에 공민왕 할 때 선생님이 잠깐 설명을 했었는데요. 일단 왕실 호칭이 낮아져요. 고려 왕이 이제 원나라 황제의 사위가 되거든요. 그래서 사위가 돼서 고려가 이제 나라는 유지할 수 있었지만 그래도 자주성이 조금 손상을 입었던 거죠. 그래서 원래는 무슨 조 무슨 종이라고 왕을 불렀는데 충뭐뭐뭐 왕 이렇게 불리고요. 이때 충은 이제 원나라에 충성한다는 의미겠죠. 그리고 황제국을 자처하면서 폐하, 태자 이렇게 불렀었는데 그게 조금 낮아져가지고 전하, 세자 이런 식으로 됐다는 거죠. 관청의 명칭도 낮아집니다. 관청의 명칭도 중서문하성과 상서성은 첨의부로 바뀌고요. 육부는 사사, 중추원은 미찍사, 그 다음에 도병마사는 도평의사사로 이름이 바뀌어요. 영토도 축소됩니다. 서경에는 동령부가 세워지고요. 제주도에는 탐라총관부가 설치됐는데 이거는 충렬왕 때 반환이 돼요. 그런데 끝까지 반환이 안 됐던 것이 쌍성총관부라고 하는 철령 이북의 땅이었는데 이 철령 이북의 땅은 공민왕 때 가서 무력으로 다시 되찾아오게 되죠.
그리고 여러 가지 내정 간섭이 이루어졌는데요. 원래는 일본 원정을 위해서 설치된 정동행성이라고 하는 기구가 있었어요. 이 정동행성이라고 하는 기구, 선생님이 여기 뒤에 한 걸음 더에다가 실어놨는데요. 이 정동행성이라고 하는 거는 몽골이 이제 일본 정벌 하러 가려고 이제 그걸 준비하는 과정에서 만들었던 기구였는데, 몽골의 일본 원정에 수많은 고려의 백성이 동원됐거든요. 근데 두 번에 걸친 일본 원정이 실패로 돌아가요. 왜냐하면 이때 태풍이 불어가지고요. 태풍이 불어가지고 이제 상륙하는데 엄청 힘이 들었거든요. 그래서 이때 일본 사람들은 태풍이 자기들을 살렸다 해가지고 이 태풍을 가미카제라고 부르게 되었고, 나중에 가미카제라는 것은 일본이 제2차 세계대전 때 이 진주만을 공격할 때 작전명으로 쓰이기도 했죠. 가미카제 또는 카미카제라고 불리기도 하는, 어쨌든 이 정동행성이 이제 계속해가지고 내정간섭 기구 역할을 했던 것이고요. 고려의 군사권에 간섭하기 위해서 만호부라는 걸 설치하고, 감찰관이었던 다루가치가 고려의 내정을 간섭합니다. 여기 치라고 하는 명칭은 사람을 뜻하는 몽골 말이 치래요. 치, 다루가치. 그 다음에 경제적으로는 많은 이제 곡물로 바쳐진 여자, 환관 이런 사람들과 곡물을 징발했고요. 이제 여자들이 이제 곡물로 바쳐지니까 못 바쳐지게 하려고 조혼 풍습이 나타나기도 했고요. 그 다음에 몽골에서는 사냥을 좋아하니까 매를 많이 길렀대요. 그래서 고려의 매를 이제 곡물로 요구했는데 그 매를 징발하기 위해서 매를 잡는 응방이라고 하는 것도 설치가 되었고요. 그 다음에 이 시기에는 기철 등 친원파인 권문세족이 성장해가지고 권력을 독점하고 대농장을 확대하죠. 우리 지난번에 권문세족 특징도 한번 살펴봤었죠. 그쵸? 그리고 몽골어, 몽골식 복장, 몽골식 이름을 쓰는 몽골풍이 유행하게 되는데요. 그 내용이 여기 모의고사에 나왔던 선생님 내용도 여기 실어왔어요. 여기 지금 원간섭기 관료들이 변발을 하고 몽골식 모자인 빌립을 쓰기도 했던 거이 모의고사에 나오기도 했었거든요. 그리고 우리는 예전에 이제 곡물로 만든 뭐 막걸리 같은 이런 종류의 술을 많이 이제 마셨는데, 몽골에서 이제 증류수인 소주가 들어오게 되고, 설렁탕, 뭐 연지곤지, 족두리 풍습 이런 것도 다 몽골에서 유래가 되었다고 합니다. 자, 어쨌든 우리가 몽골의 침입을 이제 열심히 막아내려고 했지만 항복을 해서 원간섭기를 이제 겪게가 되고요. 근데 원간섭기에서 벗어나려고 노력했던 왕이 바로 공민왕이었죠. 그래서 공민왕이 여러 가지 개혁을 이제 실시하는데 이 개혁이 실패해요. 왜 실패하냐면 14세기 후반에 북에서 홍건적이라고 하는 붉은 이제 두건을 두른 이런 도적들이 이제 나타나게 되고, 남쪽에서는 왜구가 나타나게 돼요. 그래서 이 홍건적과 왜구의 침입을 막아내는 것이 엄청 엄청 힘들었는데, 이 과정에서 최영과 이성계가 활약하면서 새로운 이제 그 세력으로 이제 성장하게 되고요. 원래 최영은 원래 잘 나가던 권문세족이긴 한데, 최영하고 이성계하고 두 합쳐가지고 그냥 우리 신흥 무인 세력이라고 이제 보통 부릅니다. 어쨌든 이런 과정에서요, 홍건적이 나타나게 됐던 이유가 뭐냐면, 원의 세력의 힘이 약해졌을 때 중국 본토에서 이제 농민들이 막 반란을 일으킨 거예요. 그러면서 여기에 가담했던 대표적인 인물이 명이라는 나라를 세우게 돼요. 그래서 이 명나라가 이제 철령 이북의 땅을 요구하게 되거든요. 이 철령 이북의 땅이 아까 말했던 쌍성총관부, 공민왕이 무력으로 수복했던 이 쌍성총관부를 요구하게 되니까 그 고려의 정부에서는 이걸 어떻게 받아들일 것이냐 논쟁이 벌어졌어요. 최영 같은 경우에는 요동 정벌을 주장했고요. 이성계 같은 경우에 요동 정벌에 반대를 했거든요. 그래서 서로 대립을 하다 결국 누구의 의견이 받아들여졌냐면 최영의 의견이 받아들여졌어요. 근데 최영이 여기서 실수를 한 게, 자기가 그럼 군대를 이끌고 가서 해야 되는데 군대를 이성계한테 내준 거예요. 요동정벌에 반대했던. 그래서 이성계가 요동정벌 하러 가다가 압록강에 있는 이 위화도라고 하는 섬에서 군대를 돌려옵니다. 이걸 우리가 위화도 해군이라고 하는데, 군대를 돌려오고 나서 권력을 장악하게 되죠. 그 이후에 이성계가 누구랑 손을 잡았냐면 신진사대부들하고 이제 교류관계를 하면서 이제 손을 잡으면서 자기 세력을 막 이렇게 펼쳐나가는데, 이때 신진사대부들이 급진파 사대부와 온건파 사대부로 분화가 돼요. 급진파 사대부들은 이제 고려는 더 이상 희망이 없다. 새로운 시대엔 새로운 나라가 필요하다라고 하면서 새로운 나라를 이제 만들어야 된다고 주장을 했고요. 이 급진파 사대부의 대표적인 사람이 바로 정도전이죠. 아니다. 그래도 500년 사직을 지켜야 된다. 새로운 나라를 세우지 않아도 개혁을 통해 나라를 바로잡을 수 있다 라고 주장했던 게 온건파 사대부고, 이 대표적인 사람이 정몽주죠. 누가 이겼나요? 그쵸? 정몽주는 제거가 되고 정도전하고 이성계하고 손을 잡고 새로운 나라인 조선을 건국했죠. 그쵸? 그래서 우리가 2학기 때는 조선에 대해서 이제 살펴보기로 할 거고요. 오늘 여기까지 해서 고려에 침입한 거란 여진 몽골에 대한 대응과 원간섭기 고려의 특징에 대해서 학습을 했고요. 다음 시간에는 고려의 경제, 사회, 문화 이런 내용들을 살펴보고 논쟁 분석 글쓰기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어요.